자, 식당 물 넣고 물 빼는 공간, 여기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물 빠지게끔 열어서 물이 나갈 거고, 물 받을 때는 이렇게 닫아서 고정을 합니다. 그리고 코아, 이렇게 코아 뚫어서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. 구멍 잘 나갑니다. 엄청 푹 나옵니다. 수영장 물 빠지는 구멍 배수구 만들었습니다. 물 빠지도록 만들어 드렸고, 요리로 물이 나갑니다. 마개도 있습니다. 마개, 이렇게 물마개. 오케이.